이종성의 뮤직 캐슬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대중음악 평론가 이종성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6년의 1월도 벌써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아, 맞습니다.
혹시 그 지금까지 새해 계획 세웠던 그 계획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계획을 잘 지킬 만큼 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제가 계획을 잘 세워서 지켰는지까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너무 바쁘셨군요. 좀 약간.
<laughs> 네, 좀 바빴고요.
예.
아, 뭐 많은 분들이 뭐 계획대로 살아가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뭐 무계획 속에 살고 있고요.
아, 특별히 뭐 계획을 안 세우셨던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좀 정신이 없었어요. 네, 네.
그러셨군요. 그러면은 음력 설날부터가 다시 진짜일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네.
네, 아유, 아주 좋은 또 네, 좋은 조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다시 한번 새로운 스타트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말띠 가수들의 노래를 한 번 더 선곡해 오셨다고요.
네.
예.
오늘은 7890으로 또 붙여봤어요.
아, 78년생, 90년생 말띠 가수들을 오늘 만나보게 되는군요.
네. 네. 네, 우리 또 미디께서도 또 이 나이대, 연령대 분들과 또 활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무척 친근한 분들도 많이 또 낯익은 이름인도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살짝 선곡표를 미리 봤는데 사실 제 나이대의 아이돌은 이 78년생들이 많아요, 사실.
네. 그렇죠.
예.
1세대 아이돌들.
예. 그래서 오늘 너무 반가울 것 같고요.
네. 네.
자, 그분들 만나 뵙기 전에 오늘 준비해 오신 깜짝 퀴즈부터 먼저 들어볼게요.
네, 오늘 깜짝 퀴즈 1978년 말띠생이셨더라고요. 이분도요. 서문탁 씨와 관련된 퀴즈를 내드릴까 합니다.
네. 네.
아, 오늘 보기가 3개인데요. 그 보기 중에서 서문탁 씨의 히트곡이 있습니다.
네.
과연 어떤 곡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아, 보기 1번 사미인곡, 보기 2번 진달래꽃, 보기 3번 Tears. 네.
네. 오늘의 깜짝 퀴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귀 쫑긋 세워주세요. 서문탁의 히트곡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퀴즈인데요.
네.
1번 사미인곡, 2번 진달래꽃, 3번 Tears.
네. 정말 강렬한 락 댄스 스타일의 곡들이었죠.
네, 이 세 곡 다 그래서 살짝 헷갈리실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 힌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마 서문탁 씨의 이 히트곡을 아마 작사 작곡가들이 이 작품에서 아마 가져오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조선시대에 정철이 쓴 가사고요. 임금을 향한 일편단심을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가사입니다. 네.
그러면은 조선시대스러워야겠네요, 약간.
그렇습니다. 제목이 좀 그래야겠죠.
예. <laughs> 자, 1번 사미인곡, 2번 진달래꽃, 3번 Tears.
네. 네. 한자어로 구성된. 네.
맞아요. 그렇겠죠, 여러분?
네.
자, 이제 정답 살짝 이미 알고 계시거나 이제 힌트 들어서 아시게 되신 분들, 아니면 지금 바로 검색해서 아시게 되실 분들 정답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외에 또 우리 이종성 씨에게 보내는 러브레터도 저희가 항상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러브레터도 많이.
네. 네. 요즘 잘 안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이종성 씨
다들 다른 분들과 사랑에 빠지셨는지.
그러신가?
<laughs> 네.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종성 씨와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정답 문자 기다려보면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듣게 될 곡들 소개받아볼까 하는데요. 어떤 곡들일까요?
네. 아, 정말 이분들 정말 반갑게 작년 연말에 공연을 통해서 우리 팬들에게 다시 다가섰었죠.
네.
이분도 어느덧 벌써 40대 후반의 나이가 됐습니다.
네.
바로 국민 아이돌 그룹이 대표 주자죠. 1세대 HOT와 GOD의 주요 멤버들이 1978년생 말띠, 말의 해에 태어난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아. 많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HOT에는 무려 3분이나 계세요.
네네네.
네, 문희준 씨, 그리고 토니안, 그리고 래퍼 장우혁 씨가 1978년 말띠해에, 말의 해에 태어났었습니다.
네. 어우. 제가 이 1세대 아이돌들의 팬이었기 때문에 저 다 외우고 있어요. 이 세 분이 동갑 78년생이고요.
네. 거기다가 또 우리 미디님께서 좋아하시는 젝키의 은지원 씨도 역시.
네. 네네. 그분도 78년생이시고, 그리고 H.O.T의 강타 씨는 79년생.
<laughs> 네. 아이고.
이재원 씨는 80년생.
라이벌 그룹 멤버들을 네, 더 잘하시네요.
81년생이. 네. 아, 이게 <laughs> 어쩔 수 없죠.
<laughs>
또 이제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한 그 국민 가수였기 때문에 제가 또 그 라이벌 그룹이었지만 H.O.T 멤버들의 생일도 외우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참고로 예, 젝스키스 팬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노란색 풍선, <laughs> 하얀색 풍선이었고요.
네. 네. H.O.T는 또 하얀색 풍선으로 지난 또 연말에 또 공연을 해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즐거워하셨고 또 추억을 함께 공유했던 시간을 가지셨죠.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H.O.T 하면 또 떠오르는 히트곡 캔디 가져와 봤고요.
아. 예, 좋아요.
이어서 GOD 역시 국민 아이돌 그룹의 그 이름을 처음 또 얻은 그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GOD의 또 주요 멤버 중에서도 말띠 가수들이 있습니다.
네.
바로 윤계상 씨 그리고 데니안 두 분 모두 12월에 태어나셨어요.
네. 네.
1978년도. 어떻게 보면 문희준 씨라든지 토니안 뭐 이런 분들은 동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같은 말띠죠.
그렇네요. 네. 네. <laughs> 그럼요.
<laughs> 네.
예, 뭐 6개월이면 뭐 요 정도 차이면 네.
네, GOD 하면 또 작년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연도 하고 음원도 발표하면서 음악 팬들과 계속해서 교류를 하고 있는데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올해도 그리고 내년에도 H.O.T라든지 GOD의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얼마 전에 보니까 완전체로 너튜브, 굉장히 유명한 너튜브 채널에, 예능 채널에 나오기도 하셨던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아, 정말 또 예능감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멤버들로 또 구성이 됐잖아요.
예. 맞아요. 네네.
네. 오늘 GOD의 또 풍선 색깔 하면 또 하늘색이잖아요. 네, 하늘색 풍선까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쵸. 네, 아, H.O.T의 캔디, GOD의 하늘색 풍선.
좀 서윗하고 좀 청량한 곡들로, 예, 귀여운 곡들로 한번 시작해보네요.
네. 네.
네, 같이 듣겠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 금요일 2부 코너 이종성의 뮤직 캐슬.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말띠 가수들 7890이라는 주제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띠의 해를 맞이해서 말띠 가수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네.
아, 지금 H.O.T와 G.O.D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네. 네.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가 있는데 한번 같이 봐볼까요?
네, 2545님이세요. 추억이 떠오르는 노래들이네요. 전 H.O.T의 팬이었다가 GOD의 팬으로 갈아탔었습니다.
아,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H.O.T 팬이었다가 저는 젝키로 <laughs> 갈아탔었고요.
네. 아, 진짜요?
아, 예, 그랬던 거. 예, 사실 그랬던 거예요.
그랬군요. 네.
예.
이어서 0018님이세요.
네.
작은 아이가 중2입니다. 사춘기가 오고 저도 갱년기가 왔어요.
오.
별일 아닌 거에 자꾸 아이랑 부딪히며 말싸움을 해요.
네.
마음속으로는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는데 제가 욱하며 소리 지르네요.
아, 지금 <laughs> 작은 아이는 중2 사춘기, 그리고 0018님은 갱년기가 오셔가지고 제2의 사춘기라고 하잖아요.
아유, 네. 네. 아이고, 참. 그렇죠.
갱년기가.
아유, 참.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그 중간에 낀 다른 가족분들이 굉장히 난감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떡합니까? 그냥 예, 예,
이럴 때 좋은 음악들로 그리고 우리 미료의 프리스타일 들으시면서 이 2시간만큼은 네, 그런 어떤 힘든 순간을 좀 벗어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네, 예, 그러십시오.
네. 네.
0018님 화이팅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방금 H.O.T랑 GOD를 만나봤는데 국민 가수급이었잖아요, 이분들은.
네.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이 말띠 가수 중에 국민 가수로 불렸던 그룹이나 솔로 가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또 국민 또 혼성 그룹이었죠.
네.
룰라 같은 경우도 채리나 씨가 1978년생이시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은지원 씨도 얘기하셨었고 또 소향 씨, 채연 씨 이런 여성 아티스트들이 또 말띠에 1978년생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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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K-팝 전제 글로벌 음악계를 이끌고 있는 작곡가죠. 테디 씨.
아, 맞다, 맞다.
네, 이분도 또 말띠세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1978년 말띠해에 정말 대단한 뮤지션들이 태어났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그리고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상하게 78년생 분들을 보면은 뭔가 되게 스타를 보는 느낌?
네. 네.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했던 그 아이돌들 중에 78년생 분들이 워낙 많았어서 좀 다르게 다가옵니다, 사실.
네.
뵐 때. 그냥 다른 분들을 뵈도, 그냥 가수가 아닌 분들을 뵈도.
네. 근데 뭐 다른 분들도 우리 또 우리 미디님의 띠에 태어나신 또 유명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역시 뭐 저도 얘기 안 할게요.
네. 몇 년생인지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알고는 있지만 많은 분들이 우리들 알고 계시겠지만.
예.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저희 어떤 노래들 들어볼까요?
네, 이번에 역시 1978년 말띠해에 태어났던 그런 가수들의 노래를 갖고 왔는데요.
네.
좀 장르를 좀 바꿔봤습니다. 먼저 서문탁 씨, 뭐 락 음악 하면 또 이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오늘 서문탁 씨 또 리메이크한 곡 중에서 질풍가도란 곡이 있어요.
네. 네. 아, 이 곡을 리메이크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애니메이션 주제가 있죠.
네네, 맞아요.
쾌걸 근육맨 2세에서 원래 유정석 씨가 2006년에 발표해서 지금까지도 정말 응원가로 사랑받고 있는데, 아, 이 서문탁 씨의 리메이크 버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네. 네. 네네. 시원시원해요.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 서문탁 씨 정말 말띠에 정말 잘 태어나신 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예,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만나보고요. 이어서 브라운 아이드 소울. 오늘 브라운 아이즈, 브라운 아이드 걸즈, 그리고 브라운 아이드 소울까지 아유, 정말 대단한 뮤지션들이 또 등장을 하는데요.
네. 네. 네.
이 두 멤버죠. 나얼 씨 그리고 김영준 씨가 역시 1978년 말띠해에 태어나셨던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브라운 아이즈, 브라운 아이드 걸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 1부부터 저희 방송 들으셨나 봐요.
네. 오늘, 네, 그렇죠.
<laughs> 아, 그러셔서 알고 계셨구나.
아유. 네, 오늘 갈색 퍼레이드인데요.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오늘 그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노래 중에서 아름다운 날들이라는 노래를 오늘 특별히 또 가져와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1부에는 저희가 브라운 아이즈 노래 띄워드렸고 2부 오프닝 곡이 브라운 아이드 걸스였고 이번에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노래 들어보면 되겠는데요.
네. 네. 네.
자, 노래 듣기 전에 아까 내주셨던 깜짝 퀴즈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서문탁 씨가 노래에 사랑받았던 대표 히트곡 제목을 맞춰주는 거죠.
네.
보기 1번 삼이인곡, 2번 진달래꽃, 3번 Tears.
네.
네.
서문탁 씨의 히트곡이 무엇일까요? 다음 보기 중에서 1번 삼이인곡, 2번 진달래꽃, 3번 Tears인데요.
네. 아, 오늘 또 우리 미디께서 또 정말 신나게 이번 기회에 아마 락커로 변신을 해도 좋지 않을까 싶을 만큼 정말 대단한 가창력을 기대하게 됩니다.
네. 네. 예. 아, 맞아요.
네.
제가 오늘 1부에서도 락곡을 불렀었는데 그 퀴즈로 내드리면서 불렀었는데 이번에도 여러분 제가 이 곡을 불러드릴 테니까 여러분 서문탁 씨와 얼마나 비슷하나 <laughs> 비교하면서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만백성에게 구하노니 사랑하며 살지어다. 대체 무슨 일을 하관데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오. 우!
와.
오늘 이번엔 진짜 랩이 랩 안 하고 이제 락 버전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락 음악 해도 될까요?
신곡으로. 아, 그럼요.
안 그래도 요즘 좀 트렌드인 것 같던데.
네.
<laughs> 아유, 어쨌거나 일부보단 조금 잘 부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도. 자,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네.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 이 노래가 뭘까요?
네. 네.
3인곡 진달래꽃 Tears. 여러분들도 정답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노래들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의 문자 받아볼게요.
네.
서문탁의 질풍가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아름다운 날들 듣겠습니다. 서문탁의 질풍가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아름다운 날들 듣고 왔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말띠 가수들 7890이란 주제로 지금 말띠 가수들 서문탁 씨와 그리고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음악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8289님이 이분도 본명이 서씨일까요?
네.
저는 서태지를 저와 같은 서씨라고 자랑하고 다녔다가 창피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면서 서문탁 씨도 서씨냐고.
아니죠. 저도 서씨인 줄 알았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수진 씨.
네네. 아, 서씨가 아니셨군요.
네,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예쁜 이름이기 때문에 락커의 이미지를 갖기 위해서 이름을 이제 서문탁이라는 또 가명을 갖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하긴 이수진의 질풍가도보다는 예, 서문탁의 질풍가도가 훨씬 락 느낌이 강하고 굉장히 놀랍네요.
네. 그렇죠.
예쁜 그 본명이셨습니다.
네.
근데 서태지 씨도
정현철 씨죠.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본명이 서 씨가 아니시고요.
네.
근데 서문탁에서 이 서씨라는 서씨로 이게 나온 게 아니라 서문이 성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또 그건 잘못 알았군요.
아유, 저도 몰랐습니다. 예, 아무튼간 감사하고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어떤 말띠 가수들 만나볼까요?
이번에는 90년생, 1990년생 말띠 가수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네.
정말 90년대 하면 또 2세대 아이돌 가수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2PM의 준호 찬성, FT 아일랜드의 이홍기, AOA 초아, 그리고 소녀시대의 수영, 그리고 윤아.
네. 맞아요.
네, 그리고 BTOB의 서은광, 이민혁 이외에도 정말 많습니다.
네.
다비치의 또 강민경 씨도 계시고요.
네, 네.
와, 정말 네, 이 세대를 이끌었던 이런 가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너무 많아요. 90년대. 예. 네.
오늘 먼저 4미닛의 핫 이슈를 준비했는데요.
네.
4미닛은 말띠에 태어난 분, 그리고 말띠 가수들이 3명이나 있어요.
네, 누구누구죠?
남지현 씨가 리더로 있었고요.
네.
그리고 보컬과 랩을 맡았던 전지윤 씨, 그리고 메인 보컬의 허가윤 씨가 다 말띠해 생이거나 혹은 말해에 태어났었습니다.
네. 네. 현아 씨는 말띠가 아닌가요?
네, 현아 씨는 나이가 더 어리죠.
그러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포미닛의 핫 이슈, 이때 누구죠? 전지윤 씨가 선글라스를 끼고 항상 끼고 나와서 굉장히 막 또 신비스러운 또 이게 마케팅을 했었었잖아요.
네. 네. 그랬었죠. 아니, 저는 왜 그랬냐면 현아 씨가 말띠 가수인 줄 알았어요, 이때까지. 그래서 아, 정말 그 되게 에너제틱하다.
네네.
그 현아 씨 춤을 보면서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네, 아마 90년대 93년인가 그럴 거예요.
아, 그랬군요.
선미 씨 그리고 소희 씨랑 원더걸스의 동갑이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네네.
네.
아무튼간 예.
네.
포미닛에 지금 세 분이나 이미 말띠세요.
네.
네.
핫이슈 준비를 해봤고요.
네.
이어서 트로트 가수 진해성 씨도 역시 말띠 가수였습니다.
네.
1990년 6월 4일생이고요.
네네.
2012년 20살 때 트롯 가수로 데뷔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무명 생활을 하다가 2020년에 K본부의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또 트롯 인기 가수로 또 발돋움하게 됐죠.
네.
네. 오늘 가져온 곡은 그럼 그렇지란 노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포미닛의 핫이슈, 진해성의 그럼 그렇지 이렇게 두 곡 들어볼게요. 이종성의 뮤직캐슬, 미료의 프리스타일 금요일 2부 코너죠. 이종성의 뮤직캐슬. 이번 주는 저희가 우리가 사랑하는 말띠 가수들 7890이란 주제로 같이 해봤고요. 방금 들으신 포미닛의 핫이슈 그리고 진해성의 그럼 그렇지 우리가 사랑하는 말띠 가수들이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다양한 세대 그리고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쭉 들어보니까 왠지 모르게 기분이 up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또 7890 정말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또 연령대의 나이들이잖아요.
네. 네.
그만큼 장르적으로도 다양하게 다채롭게 노래들을 들려주니까 정말 세상을 풍요롭게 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laughs> 풍요로워졌습니다, 지금.
네.
아, 자, 이제 시간이 어느덧 이렇게 돼서 오늘의 깜짝 퀴즈 한번 마무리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의 깜짝 퀴즈 문제와 정답 가르쳐 주시죠.
네. 락커 서문탁 씨의 대표 히트곡을 맞춰주시는 거였죠.
네.
정답은 1번 3위 인곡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번 진달래꽃은?
마야 씨의 곡이었고요.
네. 그리고 Tears는
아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네, 바로 네.
소찬휘 씨의 곡이었죠. 네. 자, 아주 저희가 너무너무 사랑한 세 분의 세 락 뮤지션들의 곡들이었는데 서문탁 씨의 곡은 3인곡이었습니다.
네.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정답 문자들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보겠습니다.
네, 4897님이세요. 1번 3위인곡 락 최고죠. 미렴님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신곡 기대됩니다.
락 스타일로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2145님이세요.
네.
1번 3위인곡 한자 힌트 정말 좋습니다 해주셨습니다. 네.
예, 저희가 첫 번째 힌트로 내드렸죠.
네.
네.
그리고 6879님이세요. 오, 서문탁님 정답 4번 사통 오달? <laughs>
<laughs> 아, 참 재미있으시다.
네.
6879님.
금요일 또 오후 시간을 이렇게 또 재밌게 해주셨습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7524님이세요.
네.
1번 3위인곡. 미료님이 부르신 3위인곡도 정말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서문탁님 노래는 노래방에서 부르기 힘들어요. 정말 너무 고음이라서요.
맞아요.
해주셨습니다.
고음도 고음이고 그 서문탁님의 에너지.
아, 네.
흉내내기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도 뭐 오늘 못지않게 잘하셨어요.
아, 예. 저는 뭐 제 키에 맞춰서 예, 열심히 불렀습니다.
네. 그리고 1973님이세요.
네.
3위인곡 1번입니다. 락은 서문탁이죠. 훌륭한 가수예요. 좋은 곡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2524님이세요. 정답 3위인곡. 같은 말띠로서 서문탁 가수의 노래 정말 좋아합니다. 해주셨습니다.
말띠시군요. 반가우셨을 것 같아요.
네, 올해 정말 멋진 붉은 말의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7519님이세요. 1번 3위인곡. 2026년 말띠 가수님들의 희망찬 노래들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또 글 주셨고요.
네.
끝으로 2216님이세요. 1번 3위인곡입니다. 수능 준비하면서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
어우,
<laughs> 네. 3위인곡을 정말 배웠던 국어 공부할 때.
열심히 외우셨나 봐요. 네.
네.
이종성 씨도 열심히 외우셨나요? 3위인곡?
아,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laughs> 사실 그렇죠.
<laughs> 네.
예, 정철이 썼다는 것도 저는 오늘 그 힌트 주셔가지고 맞다 아, 진짜요?
아유, 그건 알고 있었죠. 네.
저는 아, 맞다 그랬지 했는데 아무튼 반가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깜짝 퀴즈까지 예, 마무리해봤고요.
아유, 아주 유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이분들 중에서요. 자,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는요.
네, 1973님께 드리고요.
네. 그리고 카인피플에서 제공하는 스팀 세차권은요.
0157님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곡은 또 어떤 말띠 가수분의 노래일까요?
아, 이분은 많은 분들이 지금 예능인으로 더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누구시죠?
카더가든 씨.
아, 카더가든도 말띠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카더가든 씨, 뭐 저도 노래 정말 잘하고 정말 대단한 보컬리스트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 정말 최근에 저도 이제 뭐 너튜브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분이 그 뭐 시트콤 비슷한 거에 상황극에서 굉장히 좀 유머러스하게 <laughs> 나온 거 봐가지고.
네. 네. 네, 맞아요. 아, 진짜 저 이런 분인지 몰랐잖아요. 그냥 발라드 곡 좋아하고 그랬었는데 이분의 노래들.
네, 수염도 굉장히 멋있게 기른 상태에서 정말 멋진 그런 또 예능감을 선보여서 아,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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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더가든 씨 역시 1990년 10월 23일 생이십니다.
네.
카더가든이란 이름 본명이 뭔지 궁금하시죠?
네. 저 알아요.
네, 아시나요? 우리가 또 애청자 여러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차정원이어서 차여서 카, 더 가든이어서 정원이어서 더 가든이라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진짜 유머러스한 것 같아요.
네, 저도 어떻게 이렇게 이름을 졌는지 참 차정원이란 이름이 더욱더 빛나게 되는 그런 또 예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카더가든 씨 같은 경우도 역시 오랜 또 무명 생활을 겪다가 2018년 더 팬이라는 그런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당시 2위가 BBC였죠.
네, 맞아요. 네.
밤양갱에.
네.
하면서 우리 가요계에 등장을 했고요. 지금은 또 이제 예능계에 또 멋진 그런 또 네, <laughs> 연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샛별이죠, 샛별. <laughs> 아니, 이런 분위기 있는 음악 하시는 분이 이렇게 유머 감각 있고, 아, 재미있으실 줄이야.
네.
더 그래서 매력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들려드릴 곡은요. 많은 분들이 이제 방송 들으시고 또 달콤하게 또 집에 가서 식사하시라고 네, Home Sweet Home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지드래곤 노래 아닙니다. 네.
그렇죠. <laughs> 카더가든의 Home Sweet Home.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말띠 가수들 분들 만나뵀는데 또 다음 주는 어떤 주제로 예, 저희를 기쁘게 해주실지 기대해 보면서 이종성 씨 다음 주에 뵐게요.
아, 새로운 주제로 또 와야죠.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카더가든의 Home Sweet Home 띄워드리면서 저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